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학년 2학기 수학 3단원의 2차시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38쪽, 39쪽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1번 왼쪽 도형과 폭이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왼쪽 도형은 지금 1, 2, 3, 4, 5, 오각형이죠. 자, 오각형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 2, 3, 4, 5, 1, 2, 3, 4, 5, 6. 나는 육각형이니까 틀렸고요. 다는 1, 2, 3, 4죠. 사각형이니까 틀렸습니다. 그럼 가와 같은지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직각, 직각, 직각에다가 사선으로 그어졌죠. 이런 직사각형에서 이만큼이 잘려진 모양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직사각형에서 이만큼이 잘려진 모양이죠. 그래서 합동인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가. 너무 쉽죠? 이 정도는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2번 보겠습니다. 종이 두 장을 포개어 놓고 오렸을 때 두 도형의 모양과 크기는 똑같습니다. 이러한 두 도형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하는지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두 장을 함께 놓고 자르게 되면 똑같은 모양, 똑같은 크기가 되죠. 이걸 합동이라고 부르지 않고 합동이라고 합니다. 뭐 읽을 때는 합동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들리기는 하지만 쓸 때도 합동으로 써버리면 되지는 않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왼쪽 도형과 서로 합동인 도형을 찾아 동그라미 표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직각삼각형인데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세어보면 되겠죠. 1, 2, 3, 4. 여기는 4이고요. 4칸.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4네요. 4, 4인 직각삼각형입니다. 1, 2, 3, 4, 5. 얘는 5칸이니까는 탈락이 되겠죠. 직각삼각형은 맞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1, 2, 3, 4. 여기 4고요. 그 다음에 1, 2, 3, 4. 여기도 4네요. 그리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직각이다. 그래서 여기가 정답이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칸수를 뭐 알아보기가 힘들죠. 하나, 둘, 셋, 넷, 네 칸보다 조금 더 크죠. 여기는 1, 2, 3, 4, 4인데 더 크겠죠. 그 다음 직각삼각형이 아니라는 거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것이 똑같은 합동인 도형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도형과 서로 합동인 도형을 그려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합동인 도형이니까 똑같이 그리면 되죠. 얘를 돌린다든지 뒤집는다든지 뭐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여기에서는 뒤집고 돌릴 필요는 없다. 똑같이 그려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왼쪽 꼭지점을 기준으로 몇 칸 이동을 했는지 봅니다. 오른쪽 하나, 밑으로 한 칸. 그래서 똑같은 위치에다 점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1, 2, 3, 4, 4칸 이동했죠. 4칸 이동하면은 1, 2, 3, 4, 4칸 이동을 합니다. 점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1, 2, 3, 4, 5, 5에다가 오른쪽으로 한 칸 갔죠. 1, 2, 3, 4, 5에다가 오른쪽으로 한 칸 갔습니다. 여기에다가 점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왼쪽으로 1, 2, 3, 4, 5, 1, 2, 3, 4, 5 갔고요. 그 다음에 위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하나, 둘, 위로 두 칸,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두 칸 여기로 갔습니다. 자, 이렇게 점을 다 찍었으니까는 얘들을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선을 이렇게 그어주고, 그 다음 여기도 그어주고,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그어주고, 여기도 긋고, 여기도 긋고 하게 되면은 똑같은 합동인 도형이 만들어지겠습니다. 물론 선생님의 경우에는 아이패드이기 때문에 얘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옮겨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반듯하지 않죠? 여러분들은 반듯하게 자를 이용하면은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게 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자를 이용하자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칸수 잘 세어보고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39쪽 보겠습니다. 5번 연순의 집의 욕실에서 깨진 타일을 새 타일로 바꾸어 붙이려고 합니다. 깨진 타일을 새 타일로 바꾼다라고 합니다. 새 타일 중에서 바꾸어 붙일 수 있는 타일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깨진 타일이 여기 있죠. 따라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깨진 타일과 똑같은 크기의 타일이기 때문에 얘와 똑같이 포개어지는 것을 그려야겠죠. 가는 너무 크죠? 너무 커서 쓸 수가 없다. 그 다음 다는 모양이 다르죠? 모양이 다릅니다. 옆이 홀쭉합니다. 그 다음에 나의 경우에는 크기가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크기가 같고 모양도 같죠? 다는 홀쭉하죠. 그래서 답은 나가 되겠다. 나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는 교통안전 표지판입니다. 모양이 서로 합동인 표지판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표지판의 색깔과 표지판 안에 그림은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양만 보는 겁니다. 먼저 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꼭지점이 둥근 정사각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따라 그려볼게요. 여러분들은 준비물을 이용해 가지고 준비물로 비교해 보면 되겠죠. 손쉽게 비교가 될 겁니다.
자, 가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돌렸을 때 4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가와 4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답을 위에다 쓸게요, 선생님. 가와 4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같아 보이는 게 자를 돌리면은 자와 같겠죠. 포개 보면은 같을 것 같습니다. 한번 포개 보도록 할게요. 자, 돌렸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얘를 갖다가 대보니까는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나와 자가 서로 합동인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나와 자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을 만한 게 동그라미 원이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는 다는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오각형이 없죠. 오각형이 얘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빼고, 그 다음 삼각형, 지금 이거 정삼각형이죠. 얘 둘이서 크기가 서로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확인해 보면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마와 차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팔각형이죠. 팔각형인데 팔각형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탈락. 그래서 답은 가와 사, 그 다음에 나와 자, 그 다음 마와 차, 그 다음에 이 아가 비어있네요. 아가 비어있는데 얘는 직사각형이긴 하나 지금 이 폭이 좀 작죠. 폭이 작아서 높이가 작기 때문에 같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는 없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가와 사, 나와 자, 마와 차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수학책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